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아직 죄인으로 확정은 되진 않았지만 이제 로마로 재판을 받으러 가는 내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풍을 만나지요. 큰 광풍을 만나는데 그 광풍의 이름이 뭐지요? 유라굴로라고 하는, 알고 있는데 속으로만 말씀하시는 거죠? 한번 따라합시다. 유라굴로. 큰 광풍을 만났는데 며칠 동안 해도 별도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구원의 소망이 다 끊어졌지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일어나서 안심해라. 따라합시다. 이제는 안심하라. 그래서 말씀 안에서, 사명 안에서, 믿음 안에서, 구체적인 인도하심 안에서 안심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시간이 꽤 지납니다. 우리 27절 말씀 읽어볼까요? 27절 시작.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열나흘이 지난 거죠. 아까는 여러 날 지난 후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뭐 사흘째 되는 날에 뭐 배의 기구를 버렸다, 뭐 이런 말도 나오는데 시간이 더 흐릅니다. 그래서 14일이 지나는 거죠. 참 이 풍랑 가운데서 14일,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제가 이전에 배를 한번 탄 적이 있는데 저는 배멀미를 좀 하거든요. 배는 잘 안 타려고 합니다. 그런데 배멀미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뭐 보통 일이 아닙니다. 뭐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일 중에 하나가 배멀미인데, 뭐 어디로 뭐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배는 흔들리고 움직이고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뭐 단순히 배멀미의 상황이 아니고 죽음과도 연결되어 있는 뭐 폭풍우와 싸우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런 것이 열나흘이 지났습니다. 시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셨으면 좀 빨리빨리 해결해 주면 좋은데 하나님께서 또 생각이 있으세요. 그래서 14일까지 더 하나님께서 끌어가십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철저히 시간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시간은 하나님께 속했다. 그리고 사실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웬만한 일들은 사실 웬만한 시간이나 방법들은 뭐 하나님께서 그냥 자유롭게 놔두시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모든 시간과 방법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냥 떨어지는 법이 없다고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법으로 결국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모르지요. 그러나 지나고 나면 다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개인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죠. 단 기도하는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안에서 그렇습니다. 열나흘째 되는 밤에 육지에 가까워지는 것을 사공들이 깨닫습니다. 아, 이게 사공들은 그래도 그런 느낌이 있었겠죠. 그래서 물을 얼마나 깊이가 되나 내려봤더니 20길이 되고, 뭐 구체적으로 20길이 어느 정도는 모를 수 있지만 어쨌든 그 정도 깊이가 되고, 조금 더 가다 보니까 15길이 되고 점점 점점 육지에 가까워진다는 이야기죠. 육지에 가까워지는 건 좋은데 암초에 걸릴까 봐, 육지에 가까워지면 여러 가지 또 다른 뭐 바위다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암초에 걸릴까 봐 배의 고물, 고물은 뒷부분입니다. 닻을 내리고, 닻을 뭔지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밑에 땅에다가 푹 박아놓으면 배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닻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기다리는 거죠. 밤이니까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괜히 배 끌고 육지로 가다가 암초에 부딪히면 안 되니까 그냥 닻을 내리고 거기에 정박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그러니까 육지 가까우니까 사공들은 빨리 자기들만이라도 살려고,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뭐 가다가 암초에 만날 수도 있고 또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또 가다가 혹시 뛰어내려야 되는 상황도 생기고 막 여러 가지 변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만 살려고 거룻배, 옆에 있는 조그만 배, 이 조그만 배를 내리는 거죠. 여기 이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배의 앞부분으로 몰래 가가지고 나중에 보면은 배 안에 있는 사람이 전부 276명이거든요. 그런데 자기들만 살겠다고 배 앞부분으로 가가지고 작은 배를 내려가지고 도망가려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 모습을 마침 사도 바울이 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1절 말씀인데 31절 시작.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제 백부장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버려요. 거룻배를 내리는 그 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줄에 달아서 내려야 되는데 그걸 딱 끊어버려요. 이 내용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까지는 백부장이 사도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누구의 말을 들었냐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지요. 물론 당연하긴 하지만 전문가들이니까. 그러나 이제는요, 사도 바울의 말에 전적으로 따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말씀에 따라 판단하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이 안에 있는 사람 한 명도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이고 모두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말씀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도 이 사도 바울과 동행하지 않도록 하는 것을 하나님의 하지 않는 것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사도 바울은 생각을 했습니다. 철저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판단하고 말하는 거죠. 왜 우리 배를 떠나서 움직이느냐? 이 어떻게 보면 작은 공동체죠. 그 공동체를 벗어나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에 따라 판단하고 그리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랬더니 군인들이 그 말을 또 들어요. 또 도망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내버려 둡니다. 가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그래서 비록 어려운 일이 있긴 했지만 이런 풍랑을 만나긴 하지만 이것까지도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말을 듣고 처음 그레데를 출발할 때 출발하지 않았으면 이런 일을 안 만났겠죠. 안 만났겠어요. 안 만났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말을 안 듣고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 이런 일을 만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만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서 오히려 이 배 안에서 사도 바울의 리더십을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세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중심으로 움직이시고 또 그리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 비록 이렇게 했어야만 되지만 이렇게 못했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심판하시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합력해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참 우리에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 뭐 개인적인 실수가 됐든 아니면 어떤 다른 사람의 실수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졌든지 간에 우리가 믿음 안에 굳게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고 오히려 더 잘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무언가를 우리에게 더 허락하시고 더 잘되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기본적으로는 풍랑을 안 만나고 들어가는 게 좋죠. 사실 그게 가장 좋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그레데를 떠날 때 내 말을 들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하는 말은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벌어진 일을 어떻게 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이런 믿음이 있어서, 이런 믿음은 참 귀중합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전할 때 믿음이 증거가 된다고 말씀했잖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했잖아요. 믿음이 증거입니다. 모든 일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하는 믿음이 있으면 그것이 확실한 증거가 되고 그리고 내 삶의 증인으로서 증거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충만히 주셔서 그 믿음 안에서 합력해 선을 이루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경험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 과정 가운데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구체적인 인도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드디어 33절에 가면 날이 새가지요. 날이 새갑니다. 사도 바울이 밥을 먹으라고 합니다. 다 먹으라고. 왜냐하면 다 굶주렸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밀을 남겨둡니다. 여기 보면 38절에 보면은 밀을 바다에 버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풍랑을 만났는데 거의 사람들이 거의 생명만 유지할 정도의 음식을 먹고 그렇게 먹고 남겨두는 거죠. 그래도 이 사람들은 지혜가 있는 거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 것들을 남겨두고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먹으라는 거예요. 이제는 다 갖다 먹으라. 다 먹고 그리고 남은 것들은 버리고 배를 가볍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또 이 말도 또 잘 들어요. 전부 다. 지금 이게 말을 들을 상황입니까? 앞으로 어떻게 상황이 될지 모르는데 음식을 다 먹고 얼마 남아있지 않은 음식을 다 먹고 그리고 그 음식을 또 다 버리라고 합니다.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듣는다고 하는 게 사실은 어려운 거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요. 사도 바울에 대한 리더십을 하나님이 확실하게 이런 일을 통해서 세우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날이 샜습니다. 우리 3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39절부터 41절까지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놓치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을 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여기 배 용어가 많습니다. 닻을 딱 내려놨는데 그걸 끊어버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키, 운전대를 잘 조절해서 또 돛을 달아서 돛 이렇게 돛 다는 거 있잖아요. 바람에. 그리고 해안을 향해서 쭉쭉쭉쭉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또 거기서 두 물이 이렇게 부딪히는 곳을 만나네요. 그러니까 배가 그 물에 의해서 깨져갑니다. 여기 보니까 이물, 배의 앞부분이죠. 앞부분은 움직일 수 없이 딱 붙어 어딘가에 붙어버렸고, 붙어있는 상태인데 고물, 배의 뒷부분에 큰 물결이 와가지고 뒷부분을 배를 깨뜨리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 물로 인해서 죽는 거죠. 뭐 그러고 있으면. 그러니까 전부 이제 거기서 그래도 육지가 가까우니까 헤엄을 쳐서 도망하려고 하니까 군인들이 죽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죄수들도 있거든요. 물론 사도 바울도 죄수의 신분으로 가지만 물론 이제 완전한 죄수로 확정 판결된 건 아니지만 가는데 도망갈까 생각이 되니까 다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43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3절 시작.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렇게 되면 바울이 죽잖아요. 군인들이 죄수들을 다 죽이면 어쨌든 사도 바울이 완전한 죄수는 아니지만 사도 바울도 함께 그냥 덩달아 죽는 겁니다. 근데 이 백부장 율리오의 마음속에는 사도 바울을 살리고 싶었어요. 다른 사람들보다도 이 사도 바울을 살리고 싶었습니다. 항해를 하면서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충분히 알았잖아요. 이 사람이 죄가 없는 것도 알고 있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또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얼마나 그래도 사람이 훌륭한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때문에 안심을 하게 되고 또 지금까지 또 이 사람의 리더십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지내왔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구원하기 위해서 군인들이 다 죽이려고 하는 것을 막습니다. 이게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오면서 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잡혀서 죽게 된 상황 가운데 천부장을 하나님께서 보내셔가지고 살려주셨지요. 그리고 또 바울의 생지를 통해서 40명이 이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매복하고 있는데 거기서 또 그것을 알게 하셔서 또 구출해 주셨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사명이 남아있는데 그 사명이 남아있는 사람을 어떤 방식이 됐든지 간에 이런저런 방법으로 결국에는 구출해 내셔서 사도 바울로 하여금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지 간에 우리에게 길을 만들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은 빨리 건너가고 헤엄을 못 치는 사람은 널 조각이나 배 물건에 의지해서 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모든 사람들이 다 거기에 상륙합니다. 276명. 27장 25절 26절에서 하나님께 천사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대로 276명 전체가 다 살아나는, 그리고 육지에 도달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위기를 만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위기를 오히려 선으로 만드시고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함이시죠. 또 가지고 살아가는 사도 바울의 그 선한 소원을 하나님 응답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의 마음은 늘 주께로 향하고, 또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순간순간마다 어떤 방법이 됐든지 간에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거룩한 소원을 이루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있으면 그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건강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말씀 안에서 영혼이 잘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혼이 잘됨같이 직장과 사업과 자녀들과 심령과 육체가 강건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큰 영광 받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